사무엘하 22장 삶으로 찬양하는 다윗. 글 예담. 다윗이 그의 파란만장한 생애를 뒤돌아보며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승전가송 of Victory입니다. 이 시는 시편 18편과 거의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으며 다윗 신앙의 정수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서사시입니다. 삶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은 전심으로 찬양하도다. 으시시한 상황에도 하나님을 찬양함은 삶의 고백. 로함도 사망의 물결 스올 이줄도 부르짖는 외침에 찬양소리 울려 펴지니 들으시는 여호와 일하시니 양심대로 살아온 다윗의 진솔한 고백의 찬양으로 하나님이 베푸는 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다윗이라. 는짓이 지켜보신 하나님은 과거지사 묻지 않으니 다윗은 하나님이 우릴 대신 싸우시고 빚으셨도다. 윗에서 굽여보신 하나님께 전심으로 찬양드리네.